구로을의 윤건영입니다. 차관님께 여쭙겠습니다.
예.
제가 차관님께 한 두 번 정도 국회 협력단실 출입과 협력단장의 행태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지금 좀 파악되셨습니까?
예, 지금 제가 정확히 파악했고 그때 제가 정확히 실체를 잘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답변을 드렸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마 그 보고를 제대로 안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시간 멈춰주시고 협력단장님 발언대로 나와주십시오.
네, 협력단장입니다.
네. 처음에는 협력단장이 저한테 저희 의원실로 거짓말을 하신 거는 맞죠? 오전에 출입했다고 했는데 실제 기록을 보니까 오후 저녁에 출입하신 거 아닙니까?
네, 최종 기록은 저녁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말 초기에 하신 거죠? 예. 아닙니까?
이 차 청문회 시에 의원님께서 열 시 사십오 분에 협력단장이 들어왔다는 제보를 받으셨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제 기억에서 가서 협력단실에서 한 행동은 기억나나 시간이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예. 근데 두 번 가신 겁니까? 한 번 가신 겁니까?
결론적으로 한 번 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예, 좋습니다. 피피티 띄워주십시오. 다음, 다음 피피티 주세요. 예. 이게 협력단장님 검찰 진술하신 부분 맞죠? 아까 예, 앞서 다른 의원님 질의에서도 비슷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김용현 전 장관이 전화가 와서 수방사령관하고 통화하고 특전사하고도 통화해라라고 지시를 하고 끊었다라는데 맞으신 거죠? 이거 진술 맞죠?
네, 맞습니다.
예. 수방사령관이 아까 여덟 번 전화 왔다고 하셨죠?
네.
단장님, 그 바쁜 시기에 수방사령관이 전화를 여덟 번 정도 단장님께 할 정도라면 뭔가 정말 심각한 일이 있었던 걸로 추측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심각한 일이 뭘까요? 단장님 생각하실 때.
어,
비상계엄이 벌어지고 한참 수방사령관이 임무를 하고 있는데 단장님한테만 유독 여덟 번의 전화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어, 일단은 저도 그게 문제가 있다고 판단.
단장님 생각하시는 말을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사실 전 국민도 다 똑같이 느꼈지만 과연 계엄이 맞나, 이게 지금 현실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 제가
아니, 수방사령관이 단장께 여덟 번 전화한 이유를 뭘로 추정한?
수방사령관의 병력이 들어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병력 안내에 대한 요구사항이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단장님은 장관으로부터 특전사령관하고도 전화통화를 하라는 지시를 받았는데 전화하셨습니까?
네, 전화했는데 전화를 안 받았습니다.
아, 전화를 안 받았어요?
네,
어떤 전화기로 전화하셨어요?
제 개인 휴대폰으로 전화를 했습니다.
근데 개인 휴대폰 발신 번호에는 특전사령관한테 발신한 내역이 안 주, 없던데요?
개인 휴대폰 발신 내역을 저희한테 제출하셨잖아요.
발신을 했고,
그 발신 내역에는 특전사령관 내역이 없던데.
네, 그렇습니다. 제가 발신 내역을 떼러 그 통신사를 갔는데 그 영초나 부재중 전화는 발신 내역이 찍히지 않는 걸 확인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단장님 전화기 혹시 군에서 사, 사용하고 있는 아모스폰 사용하셨습니까?
아모스폰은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개인 휴대폰 한 대만 사용하시고 업무용으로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협력단 의원들이 그렇고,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제가 묻는 말이 좀 짧게. 그러니까 다른 전화기를 일체 사용하지 않고 개인 휴대폰만 사용했다.
맞습니다.
예, 다음 피피티 봐주십시오. 자, 이것도 단장이 검찰 진술입니다. 이진우 사령관 제가 조금 전에 확인했던 건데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일 분 이십구 초간 통화를 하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밑줄 친 걸 보면 저는 여기 잘 모릅니다. 어떻게 안내합니까? 이렇게 대답하신 거 맞습니까?
음, 예, 이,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근데 이 진술 틀리죠?
음, 제가 과거에 여기서 근무한 경험이 있지만 팔 년 만에 오니까 많이 바뀌었고, 실제로 제가 의원님실,
아니요. 제가 만, 말씀드리는 거는 어, 지금 단장님이 계속 거짓말을 하고 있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일 년 오 개월 동안 국회 협력단에서 일을 하셨어요. 국회를 누구보다 잘 아시고 국회 본청 협력단실은 바뀐 게 없어요. 국회 본청 내가 뭐가 바뀌었다고 뭐 이게 바뀌었다 그럽니까? 바뀐 게 없잖아요.
네, 제가, 제가 근무한 사실이 맞습니다.
예, 근무한 사실이 아니라 여기를 잘 모릅니다라고 이야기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보다도 국회를 제일 잘 알기 때문에 김용현 전 장관은 단장께 단장과 수방사령관 통화를 하라, 특전사령관 통화를 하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왜? 국회 경무, 국회 협력단 근무 경력이 두 번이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왜 자꾸 거짓말을 하십니까? 잠깐 시간 멈춰 주시고요. 김철진 군사보좌관 나와주시고 단장님 옆에 잠깐 서 계십니다.
예, 전 군사보좌관입니다.
예, 이십삼 시 오십사 분에 양지영 단장이, 양 단장이 보좌관께 전화하셨죠.
예, 전화를 했다고 확인했고 한 번은 못 받았고 두 번 통화한 걸로 제가 한 번, 예, 한 번 걸고 한 번 받은 걸로 알고
두 번을 통화하신 건가요? 주요 내용이 어떤 이야기인가요?
어, 전화를 하셨길래 부재중이 와 있었길래 제가 전화를 드렸고 무슨 일이냐라고 여쭤봤고 그리고는 그냥 국회 상황이 지금 티비를 보고 있는 상황이 지금 어디 있냐, 뭐 무슨 일, 뭐 지금 상황이 어떠냐 이 정도는 제가 여쭤봤습니다. 통화를 먼저 하셨길래 제가 전화를 건 겁니다.
아니, 이게 통화를 한 양 단장의 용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그 이야기를 안 하십니까?
특별한 말씀은 저한테 특별히 안 하셨고 장관님 뭐 하시냐, 그래서 장관님 지금 지휘하신다.
아니요, 잠깐.
그 정도 답변이었습니다.
오늘 국회 협력단과 관련된 답변이 되게 이상합니다. 수방사령관이 여덟 번이나 전화했는데 그 내용을 제대로 밝히지도 않고 양, 다, 국회협력단장이 군사보좌관한테 전화를 했, 했는데 그 용무가 국회 상황을 공유한다? 말이 됩니까? 그게 상식적으로?
아, 저는, 저는 제가 기억나는 대로 말씀드린 거고 전화를 왜 하셨는지는
국회가 난리가 난 상황인데? 기억에 유리한 부분, 혹시 불리한 부분은 빼먹고 하시는 거 아닙니까?
뭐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네.
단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고.
단장님께서는 지금 친위 쿠데타 내란 사태와 관련해서 관련된 게 단 일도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시는 거죠?
네, 실제 액션한 사항은 없습니다.
짧게. 예. 자, 그런데요. 그러면 어, 문자 기록을 저희한테 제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문자 기록은 제출이 안, 제출 안 해주셨거든요.
네, 뭐 의원실에서 필요하다고 보시면 예, 제출해드릴 용이
수신 기록도 제출하실 수 있습니까?
일단 뭐 절차가 맞는지 확인 후에 예, 최대한
아니면 당당하면 그걸 뭐 절차를 따질 이유가 뭐 있겠습니까? 지금 핸드폰 보면 되는데요.
이제 휴대폰에 이제 다른 뭐, 뭐 가족이나 이런 있었겠습니다.
예, 예. 그런 건 당연히 사적인 거 제대로. 자, 제가 확인되고 있는 건 단장님의 전화 내역을 보면요. 칠공칠 특임대가 국회 본관으로 진입한 이후에는 전화가 안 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수-, 수방사령관이 여덟 번이나 전화해서 애타게 단장님께 부탁을 하는데
네, 마무리하십시오. 예.
여덟 번 전화하고, 여덟 번이나 전화하고 군사보좌관과 통화를 하고 긴박하게 움직이다가 칠공칠 특임대가 본관으로 들어온 이유는 전화가 없어요. 당연히 합리적 의심을 하지 않겠습니까? 아, 국회 길잡이 역할을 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 그리고 국회 내부 상황을 누군가의 밖에 있는 군에게, 계엄군에게 알려줬는데 누가 알려줬을까? 국회 내부에는 단장님을 비롯한 협력단이 있었던 겁니다. 칠공칠 특임대가 유리창을 깨고 왔는데 민주당 쪽을 깨고 온 게 아니라 국민의힘 쪽 유리창을 깨고 들어왔어요. 사람이 비교적 덜한 곳, 없는 곳으로. 그리고 들어와서도 지하로 바로 내려, 어, 단전과 관련해서 지하로 바로 내려갑니다. 다음 피피, 마지막 피피티 보시면요. 국회 본관 분전함 중에 유일하게 노출된 한 곳을 끊었습니다. 식은장치가 없는 유일한 한 곳을 알려준 거라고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국회 협력단이 의심을 받는 거고 그 정점에 단장이 계신 거예요. 자신 있다면 관련 자료를 속히 제출해 주시기
위원장님, 그 양해해 주시면 좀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답변하십시오. 예.
저는 수방사령관한테 팔 회 중에 두 번은 부재 중이었고 두세 번은 본인이 바쁜지 먼저 전화한 다음에 잠깐만 내가 다른 전화 받아야 돼서 먼저 끊었습니다. 아까 말한 일 분 그게 가장 긴 전화였습니다. 대부분 내용은 일단 앞뒤 맥락 없이 병력을 안내해달라, 우리 병력을 안내해줘 이런 거였고, 저는 거듭 일관되게 어렵다라는 취지로 답변을 하였습니다. 의원님. 왜 그렇게 했냐면 일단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했고 이십삼 시 십사 분에
바랍니다. 단장은 저한테 벌써 거짓말을 두세 번 반복했습니다. 협력관실 출입 기록도 없다 그랬는데 출입을 했고요. 그리고 수방사령관의 전화 내역도 애초에는 일곱 번이라 할까 여덟 번으로 바꾸고요. 지금 저한테 거짓말 횟수를 몇 번인지 내가 세아려 볼까요?
제 통화 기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련 자료를 제대로 제출하라는 겁니다.
자, 답변 다 끝났습니까?
시간 조금만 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얼른 다 답변하십시오. 네.
따라서 저희 협력단 인원들이 개입되거나 이런 거는 어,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 저희가 야간에 한 서너 명이 들어왔을 때 제가 어, 사실 그때가 한 삼, 사 근무일이었습니다. 이 협력관들한테 좀 물어봤습니다. 지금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지 않나? 라는 답변에 좀 경험 있는 협력관이 단장님, 지금 우리가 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걸 하셔도 안 됩니다. 빨리 일본에 있는 국방위원장께 전화하십시오. 라고 했고, 새벽에 뭐 국방위원실 보좌진 일부하고 국회의장실 비서관 두 명이 출입해서 뭐 기타 내용들을 확인했던 게 어, 전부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